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번 추석 명절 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할 수 있는 기도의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정말로 성령 충만 받아서 영력을 다하여 주시고 지력을 허락하시고 체력을 주시고 인력을 붙이시고 경제력을 허락하셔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간증하고 전가할 수 있는 증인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귀한 은총을 오늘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의 힘을 주시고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 살리는 축복의 문들이 열리는 귀한 성도로서의 사용하여 주실 줄 확신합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하시고 예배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 그런 어떤 인간의 그런 욕심 또 인간의 그런 세상적인 것에 우리가 관심 가져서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성가대에 아버지 하나님 찬양을 들어서 영광 받으시며 이 찬양을 통해서 악한 마귀 사탄의 권세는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은총을 체험하는 귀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찬송을 받으시며 우리 성도들의 기도 응답하시며 오늘 기도한 이명숙 장로님의 간절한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장로님에게 능력이 되게 하시고 장로님의 기도가 모든 것이 다 응답되어서 그 가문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여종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자녀들이 세계복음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자녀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기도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예배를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배를 하나님께서 홀로 흠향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가 예배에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바울의 그런 기도에 우리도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힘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내일 모레 명절이기 때문에 원래 명절에 대한 메시지를 제가 늘 해마다 했는데요. 원래는 그 명절에 대한 메시지를 못 드렸습니다. 왜냐 못 드립니다. 왜냐 지난주에 제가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14절 드리고 나머지 부분을 오늘 한다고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장 15절부터 23절까지 그렇게 준비하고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확신이 없다면 믿어도 흔들리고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오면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겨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 위로에 축복을 받는데 확신이 없으니까 넘어지고 교회가 매력이 없어지고 그래서 나중에 다른 사람한테 나도 교회 다녀봤다 이런 식으로 간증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면 그 눈으로 보면 예수를 믿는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그런데 다 흔들린단 말이죠.
모른다 그 말이죠. 실제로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은 또 좀 은혜를 받았다고 하지만은 기도도 많이 하지만은 진짜 하나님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누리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단 말이죠. 한국교회 1천만 성도가 있다고 하는데 별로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욕을 얻어먹고 쓸데없는 말들이 교회에서 일어나고요. 쓸데없는 말들이 많다는 것은 쓸데없는 것을 보고 있다는 말이 되죠. 별 가치 없는 것에 그렇게 관심이 많다 그 말입니다. 왜냐, 가치 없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은, 발견한 사람은 가치 없는 것이 안 보입니다. 이 말 이해되십니까? 별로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분 같은데 이해 안 돼도 넘어갑니다. 시간 관계상. 유도 선수가 유도 잘하는 사람은 아무 때나 힘을 안 씁니다. 상대방의 기술을 걸릴 때 그때 힘을 내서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처음부터 힘을 쓰다가 힘이 다 빠져버리지 무슨 운동인지 다 그렇습니다. 권투도 그렇습니다. 권투하는 사람도 처음부터 훅 같은 거, 뭐 스트레이트 같은 거 그런 거 큰 주먹을 휘두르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살살 잽을 넣다가 상대방의 틈이 생기면은 그때 스트레이트를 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시간 낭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모르고 은혜 받는데 중심이 안 드리고 자꾸 다른 데 관심 가지고 교회 안에서 인간의 수단 방법 버리고 인본주의 있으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기도 응답을 못 받는단 말이죠. 신자가 응답을 못 받는 이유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신자가 기도 응답을 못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안 믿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중에 기도 응답 못 받고 손해가 온단 말이죠. 구원받는 우리가 어마어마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의 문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본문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얼마나 자기가 자랑스러웠던지 하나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너무나 자신이 자랑스러웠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자랑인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그 사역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그래서 자랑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진짜 지식을 알죠. 잠언 1장 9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 다음에 찬송하리로다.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나를 부르셨구나. 바울이 그것을 깨달았단 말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은혜의 영광을 참여하게 하람이라. 또 하늘에 속한 것, 땅에 속한 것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이걸 주려고 우리에게 도장을 찍었구나. 하나님이 놀란 비밀을 바울에게 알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의 기도가 나오죠. 17절 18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를 하기 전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울의 체험입니다. 신비주의 체험이 아니고 사실적인 체험이 바울이 했단 말이죠.
바울이 이 놀라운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희도 기도하라, 너희도 누르라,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 놀라운 비밀을 실제로 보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잡으러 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정상적인 사람은 여기서 비명 지르고 다 넘어질 것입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총칼을 들고 그때는 총이 없었겠지만은 칼과 창을 들고 잡으러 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르고 홍해 바다가 막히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죽게 되었다. 그런데 모세가 나와가지고 80세 노인이 나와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아 가만히 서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꼼짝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들이 본 애굽을 두 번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어째서 모세가 그런 말을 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 능력을 체험했다 그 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능력을 벌써 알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모세가 벌써 불꽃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죠. 하나님, 제가 능력 없는데 어떻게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증거를 보였습니다. 너 지팡이를 던져봐라. 손에 쥐고 있는 지팡이를 던지니까 지팡이가 뭐가 됐습니까? 뱀이 됐습니다. 그 뱀꼬리를 잡아봐라. 잡으니 뭐가 돼요? 지팡이가 됐습니다. 그래도 못 가겠느냐? 내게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이가 몇 살인 줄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냐? 너 손을 한번 품에 넣어봐라. 손에 넣으니까 뭡니까? 손이 문둥병이 돼서 나왔단 말이에요. 모세가 깜짝 놀랐습니다. 너 손을 다시 넣어봐라. 넣으니까 깨끗하고 하나님 그래도 못하겠느냐? 모세가 내가 입이 어눌해서 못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너 입이 누가 만들었느냐? 내가 말 잘하는 너 형 아론을 붙여주겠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능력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그러면 가겠습니다. 좋다. 그럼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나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아론을 붙여주겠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날 밤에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모세를 불러가라 합니다. 모세를 죽이려고 한단 말이죠. 모세가 깜짝 놀라가지고 하나님 어째서 나를 가나안 땅에 이제 내가 작정을 하고 결단을 하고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에 이제 들어가서 바로에게 우리나라 백성, 우리 민족을 내놔라고 그렇게 하려고 작정했는데 왜 하필 나를 이렇게 데리고 가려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면 너는 너가 없어도 일은 할 수 있다. 하나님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모세가 하나님의 비밀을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 담대한 일을 하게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랬죠. 지금 바울의 기도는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비밀을 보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영적인 놀라운 눈이 열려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째서 3,000명, 5,000명이 다윗을 잡으러 평생을 산으로 돌로 도망 다녔는데 사울이 죽이려고 말이죠. 다윗이 그렇게 도망 다녔단 말이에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인 3,000명을 풀고 5,000명을 풀었는데 다윗은 눈도 하나 깜짝 안 했습니다. 한 번도 실수를 안 했습니다. 어찌면 다윗이 그렇게 인격이 좋습니까? 인격이 아닙니다. 어째서 다윗이 그렇게 든든히 섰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은 벌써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대제사장 사무엘이 다윗이 어린 목동을 했을 때 머리에 기름을 부어줬는데 머리에 기름 부어주면서 뭐라 하겠습니까? 너가 다음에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말아라. 무슨 일이 일어나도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다윗이 안 흔들립니다. 그때 대제사장이 누구냐? 사무엘이죠. 이 대제사장이 그날에 한번 바뀌면요, 시대가 바뀝니다. 대제사장이 한번 바뀌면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다 나오고요. 대제사장이 한번 바뀌면 전부 종을 풀어줍니다. 또 대제사장이 한번 바뀌면 빚진 사람들은 전부 다 빚을 탕감해 줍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대제사장이 그만큼 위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이런 대제사장이 다윗에게 기름을 직접 부어주면서 너가 왕이 될 것이다. 흔들리지 마라. 그러니까 얼마나 이 다윗이 믿음이 든든해졌습니까? 그 사람이 와서 머리에 기름 부으면서 너는 왕이 될 것이다. 다윗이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비밀을 가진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기 때문에 바울이 이것을 알기 때문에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렀구나. 그랬단 말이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고 말하는 자는 하나님 완전히 경제, 건강, 미래, 가정, 지식, 뭐 땅, 집 완전히 책임지시는구나. 가끔 가다가 믿음 없는 사람을 골라내기 위해서 홍해 바다 것을 막기도 하시고, 신앙이 비신앙으로 골라내기 위해서 하나님 영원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가끔 가다가 요단을 통해서 비신앙, 신앙인을 골라내기도 하고요. 가끔 가다가 진짜 가짜를 가리기 위해서 여리고도 막기도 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게 됐단 말이에요. 성취하게 됐습니다. 이때 믿음 없는 사람 흔들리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여름이 뭐 조금 하면 흔들리고 교회를 떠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 큰 축복이 있는데 축복을 딱 준비해놓고 내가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 시험한단 말이에요. 그때 다 놓친단 말이죠. 시큰 기도해놓고 기도 응답 올 때를 놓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능력을 믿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창세전부터 십자가에 주님이 예비하셨다. 안 믿습니다. 차라리 불신자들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지 신자는 잘 안 믿는단 말이죠. 차라리 불신자들은 배짱이 좋습니다. 신자들은 믿음 없고 배짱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 뺏겨버린단 말이죠. 일반 은총을 땅, 집 다 뺏겨버립니다. 불신자들은 믿음 없지만 배짱이 좋지 않습니까? 하면 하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니까 일반 은총의 축복은 그들이 다 가져요. 부처 앞에서 절하면서 몇 천만 원 그의 등을 달면서 신자들은 여호와여 하면서 벌벌 떨고 인색하고 다 빼앗기고 여호와 하면서 머리에 서고, 절기감사주일에도요. 뭐 절기감사주일이 왜 있는지도 몰라요. 축복받을 기회를 놓쳐버려요. 놓쳐버려서 그렇지 구원받는 우리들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절기 그 감사헌금을 왜 하는 줄 아십니까?
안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다 되게 됐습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사도행전 히브리서 11장의 증거입니다. 11장은 믿음으로 승리했다. 이 사람들이 증거다. 믿음의 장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이고 믿음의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불가능을 가능케 한 그런 그 믿음을 회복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면은 허다한 증인들이 많지 않느냐. 역사적으로나 교회사적으로나 하나님 믿으면 되는구나. 하나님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이 답을 가진 사람들의 간증이 바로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사람들의 증거입니다. 그렇게도 증거를 주고 은혜를 주시는데도 못 믿는가 봐요. 안 믿는 것도 은사 봅니다. 그러니까 믿는다고 하지만은 뭐고 불신앙하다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축복을 다 놓친단 말이죠. 믿는 자는 믿다가 가고 불신앙한 자는 불신앙하다가 염려하는 사람은 염려하다가 가고 성경 계시로 안 그랬습니까? 이상한 사람은 계속 이상한 것 하고요. 그러다가 세상 떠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계속 기도하고 그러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내 행한 대로 갚을 것이니라. 요한계시록 20장이 그랬죠. 말세의 형상을 말씀하시면서 요셉이 뭘 봤느냐? 볼 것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볼 것을 봐라. 에베소서에서 볼 것을 봐라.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형들이 누가 뭐래도 안 흔들렸다. 그 말입니다. 이게 성경 전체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오늘 기도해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17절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뭘 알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이게 우리가 첫 번째 기도입니다. 하나님 알면 모든 것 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 알아도 하나님 모르면 캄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하나님을 안다면 모든 것 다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하나님 아는 축복이 누려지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18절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밖에서 맨날 세상을 쳐다보고 TV, 텔레비전이나 쳐다보고 하니까 마음의 눈을 밖에서 그의 부르심에 뭐요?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무엇이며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그 영광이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런 기도 내용이 나왔단 말이에요. 20절에 보세요. 더 중요한 기도 제목이 나왔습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여러분들 붙잡아야 될 메시지 하늘에 자기 오른편에 앉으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의 이름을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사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신다 그 말입니다. 믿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이상하죠. 지금 이거는 하나님 오른편에 예수 그리스도께 앉으사 그 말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보혜사 성령으로 또 지금 또 교회와 여러분을 다스리고 천사를 동원하여 응답을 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안 믿어지죠. 그러니까 자꾸 염려하고 그러죠. 성도들이 참 안 믿습니다. 눈에 안 보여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믿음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 안 믿으면 지금 역사하고 있는 사탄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활동하기 때문에 자꾸 건드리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 지금 최고 흑암의 저주의 세력이 여러분의 가정을 파고들고 또 여러분의 가족과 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파고들기를 그렇게 기회를 보낸다 말이죠. 여러분 진짜 이번 주일에 귀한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영적으로 힘을 얻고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얻어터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 우편 앉으사 주 예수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이 자리에 역사하시고 여러분 처소에 역사하시고 여러분 현장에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에 함께 역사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자녀를 다스리시고 여러분 가족을 다스리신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하심과 사탄의 세력이 꺾어지고 응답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어마어마한 이름, 여러분이 주 예수에 할 때 즉각 하늘 보좌의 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이 이름이 보통 이름이 아닙니다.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복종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면 이 이름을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첫째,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니고 식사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 정도가 아니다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할 때도 즉각 하늘 문이 열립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눈에 안 보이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안 믿어지면 여러분은 하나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할 때요, 여러분들을 멸망시킨 사탄은 꼼짝없이 결박되게 쫓겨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할 때 미신, 저주, 운명, 팔자, 구점 모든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 이름입니다. 그렇게 떠나게 하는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합쳐서 뭐라고 하냐, 우리는 그리스도라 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 예수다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 하는 것입니다. 보통 이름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계속 부르죠. 그렇죠. 어마합니다. 이번 명절은 여러분의 가족 살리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뭘부터 알아야 되냐? 여러분이 먼저 준비해야 된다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 왜 이렇게 어려움이 왔는가? 이 이유를 알아야 된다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떠나게 하는 원인이 사탄이다. 이 사탄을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비밀을 먼저 여러분 알고 여러분의 명절에 가야 여러분의 명절에 도움이 되지. 안 그러면은 여러분 불신자들한테 실컷 요구다 묻고 뭡니까? 여러분이 쫓겨나다시피 그렇게 여러분이 신세가 된단 말이죠. 이런 사람은 주 예수 계속 이름을 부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이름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기도하라고. 그 이름을 뭐라고요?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기도하라. 그래서 그 기도 내용을 바뀌었습니다. 기도 내용을 바뀌었단 말이다. 주여 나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누구 이름으로요? 주의 이름으로. 맞습니까?
맞습니까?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신령한 복을 안 믿는 사람이 돈만 가지면 그 돈 때문에 자식이 망하고 아들한테 찔려 죽고, 신령한 복을 받고 돈 가지고 있으면 부인이 다른 남자하고 남편 죽여버리는데, 왜냐? 돈 때문에 다른 남자하고 결탁을 해서 남편을 찔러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내가 없는 말 합니까? 어느 집은 한 가족을 석유로 불질러 죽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 처제가 어느 형부를 불태워 죽여버렸어요. 왜냐? 보험금을 타서 자기 하려고. 그런 무서운 세상입니다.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 돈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주여 나에게 신령한 복을 주옵소서. 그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 건강이 복인 줄 압니다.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 건강해져야 갔다 오다 복을 받지, 신령한 복을 못 받은 사람이 돌아다니니까 그게 문제예요. 죄만 짓지 안 그렇습니까? 건강하니까 언제 돌아다니면서 못된 짓 한단 말이죠. 그래서 신령한 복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요? 하나님 영광을 참하기를 원하노라. 그 기도 내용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뭘 놓고 기도해야 되느냐 하는 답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하늘과 땅에 속한 것이 주께 있사오니 주님이 나에게 계시니 내가 가는 곳마다 사탄이 결박되고 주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그 기도의 내용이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여사 하늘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늘의 기업이 무엇인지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하소서. 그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이게 바울의 기도다. 이 바울의 기도가 나왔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은 응답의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성령으로 살아계시니까 맞죠? 지금 분명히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니까 하나님 제가 가는 곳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서는 곳마다 사탄이 결박되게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곳마다 성령이 그 자리에 계시오니 하늘 군대를 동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영권을 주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강릉 지역에 2300개, 230개 지교회 다락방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말씀운동편에 2300명의 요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뜻이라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문 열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염려할 것도 없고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문과 여러분의 집안을 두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그 걱정거리가 여러분의 메시지입니다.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다 그 말입니다. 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주 예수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여러분 손에 갇히지 않고 우리가 문 닫고 여는데 관계없이 영으로 역사하십니다. 보혜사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는 이 사실을 정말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냥 아멘 아니고요. 지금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진짜 믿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아멘 하라니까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아멘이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물어요. 아멘 잘 하시는 분이. 그 아멘이 무슨 뜻입니까? 그래요. 그게 아멘 뜻도 모르겠다 그 말이죠. 아멘은 나도 그렇게 믿습니다. 나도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으로 아멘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은 여러분 은혜 받잖아요. 아, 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할 때 아멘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멘 뜻도 모르고 아멘 아멘 하다가 하나님 무슨 그 목사님 무슨 뜻입니까?
이게 반대해도 아멘하고 이래도 저래도 아멘, 노멘 해야 될 때 아멘하고 아멘 할 때 노멘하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 복을 다 놓친다 그 말입니다. 17절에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뭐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가 그 기업에 풍성한 것이 무엇이며 그런 눈이 열려지기를 원한다 그 말이죠. 그 베푸신 능력이 큰 것이 무엇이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문 앞에 오기만 하면 딱 흔들립니다. 거의 99%가 응답의 문 앞에 와가지고 흔들린단 말이에요. 참 안타깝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려고 하면요, 사탄은 발악합니다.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기가 쫓겨가는 그런 자리인데 홍해 앞에 와가지고 그게 이스라엘 들어가는 관문인 줄 모르고 그게 애굽을 빠져나가는 확실한 장소인 줄 모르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흔들린단 말이죠. 위에 계신 하나님 능력을 모르고 홍해 보고 또 벌벌 떨고 어디 와서 떠느냐, 요단 앞에 와서 떨고 발만 넣으면 되는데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스라엘에 들어가는 입구란 말이죠. 그렇잖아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입구에 와서 흔들린단 말이죠. 그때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는데 그 믿음이 없이 그렇게 사탄에게 잡힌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고생 이때까지 걸어온 고생은 다 소용없고 전부 다 놓친다 그 말입니다. 알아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하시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습니다 하는 그런 눈치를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눈이 보이는데 여러분이 알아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 능력을 모르고 여리고성 앞에서 떨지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안 되면은 죽으면 돼요. 죽어도 하나님 안에서 죽어야 된다. 죽어도 하나님 안에서 죽는 것이고 살아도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내가 살고 후대가 살고 생명이 보호되는 이 비밀 안에서 우리가 죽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가 벌벌 떱니까? 여리고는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진짜 관문 아닙니까? 그 문 앞에 딱 왔는데 벌벌 떨고 흔들리고 진짜 그때 하나님 기적이 나타날 때인데 진짜 믿음이 필요할 때 그 중요한 때 말이죠. 흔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입 다물고 잠잠히 돌아라. 하나님 능력 믿고 돌아라. 그 말을 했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딴 거 믿지 말고 주의 성령께서 영으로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알겠습니까? 그거 믿고 기도하면 이상하게 자꾸 답이 나온단 말이죠. 하나님이 하늘 군대를 천사를 동원하사 응답의 문을 열어 주신다 그 말이죠. 그런데 잘 안 믿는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자꾸 하나님 능력부터 아는 눈이 먼저 열려야 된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증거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십시오. 저게 저거 얼마나 큰 소원인지 28년에 우리 그 교회 표가 뭡니까? 다 같이요. 크게 시작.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 이게 제가 여러분들을 속한 기도 제목이고 이게 여러분의 소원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제가 우리가 복음 가진 교회로서는 제가 좀 모토가 좀 잘못됐다 봐요. 유광수 목사님 올 때 좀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복음 가진 자는 이런 그 좀 이게 유치한 그런 좀 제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유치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는 그런 응답을 누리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 능력이 어마어마하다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라고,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신령한 복을 복 주시려고 여러분을 부르셨다. 맞습니까? 이 영안이 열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이 기도를 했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뭡니까? 오늘 2018년 9월 23일이다. 다섯째 주일입니까? 넷째 주일입니까? 넷째 주일이다. 이제 여름도 지나고 가을도 이제 지나고 이제 초겨울이 오는구나. 좀 있으면은 이제 추석이 오는구나. 오늘 2018년 9월 23일 세월도 잘 간다. 시집 장가는 언제 갈까? 이제 시집 장가 가야 되겠다. 이런 그 소원만 갖지 마시고 오늘 기도 제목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주여 내 영안을 열사 가는 곳마다 하늘의 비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이 기도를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에서, 이 교회에서 해보세요. 앞으로 큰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자꾸 우리가 불신앙을 뽑아내는 일이지 하나님 능력을 아는 만큼 열려진다 그 말입니다. 진짜 하나님 능력을 믿는 믿음만 가져보세요. 그때부터 희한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한테 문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한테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불신앙을 꺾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시험을 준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꺾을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을 꺾을 자가 없습니다. 맞죠? 안 맞습니까? 하나님을 꺾을 자가 있습니까? 없지요. 하나님을 꺾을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니라. 맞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무엇 때문에 함께 모였느냐? 하나님 능력을 알고 이것으로 힘합쳐라. 기도로 힘합쳐라. 기도로 힘합쳐서 여러분의 명절에 가라. 그 말입니다. 성질 급한 분은 이번 토요일 날이 전부 갔는데요. 진짜 오늘 여러분이 영적 힘을 갖고 기도의 힘을 갖고 여러분의 가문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려야 되겠다. 가문을 살려야 되겠다. 이런 작정으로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힘합쳐라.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합쳐라. 무엇 하기 위해서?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여 우리 전 성도들에게 소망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깨닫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분명히 사탄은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성령도 역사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해서 주님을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 역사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건드리냐? 믿음 없는 사람을 장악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 흔들리는 사람을 건드려 가지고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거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김집사, 박집사, 이집사가 집에 가서 약 치고 저 정집사 집에 가도 약 치는데 저 박집사만 약 안 친단 말이죠. 그러면 어디로 다 이 모기가 다 날아갑니까? 약 안 치는 박집사 집에 다 가겠죠. 그러면 이 박집사가 딱 눈치를 딱 채서 약 쳐버리면 마귀로 죽는 것이 아니고 돌아다닙니다. 이리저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러지. 이 집에 갔다가 저 집에 갔다가 이 집에 워낙 성령 충만하니까 못 견디거든요. 그러면 저 다른 집에 이 강릉세계로교회에서는 수지 안 맞는단 말이죠. 그러면 싹 빠져나와서 저 신천지하는 그런 데 간단 말이죠. 다른 곳으로 돌아다닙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재림하셔서 오는 날 그때 이 마귀를 싹 지옥에 가둬버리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이 마귀는 죽지도 않아요. 그냥 계속 우리를 노린단 말이죠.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계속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부르지 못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모르고 교회 다니는 자를 이렇게 노린단 말이죠. 그러면 걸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아픈 사람은 더 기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문이 열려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바울의 기도를 회복하고 정말로 여러분 가문 살리는 그런 가족들이 되지, 그런 증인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있게 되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주여, 이 시간에 오늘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손을 얹으셔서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영으로 역사하시옵소서. 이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일처 위에 주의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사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그런 우리 간절한 소원이 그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소원이 응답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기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